제가 다 <laughs> 말을 못했는데 제가 이제 실패로 돌아갔고요. 무한모드 도전은 이제 아
자주 쓰러져.
일단은 영상은 끝낼게요. 아까 아까 제가 버튼이 잘못 눌러서 영상이 꺼졌었는데
자, 이건 노주작 잘, 잘랐지만은 끊지는 않았습니다.
일단은 일단은 예, 짤 아 일단은 일단은 영상을 끊었다가 끊었다가 다시 켜, 켜는 분이
Stop it, stop it, 잠깐만, stop it, stop it. 야, 잠깐만, 잠깐만, stop, stop it, stop it.
분이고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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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일단은 제가 말했듯이 고정 댓글에 링 고정 아 저거 댓글 댓글에 저거를
아이디를 적어주시면
저거 참가 글카 나눔 이벤트에 참가하실 선착 한 명이에요. 글카 이벤트 참여하실 분은
어, 이거 재밌겠다.
저희가 실시간 영상으로 올릴 겁니다.
저거 실시간 아 일단은 일단은 저거 댓글에 저거 참여하실 분들은 닉 남, 닉네임 닉네임 남겨주시고
아? 맹구다.
로블 구독 네 구독과
구독과 좋아요 하셔야지 저희가 줄 수 있습니다.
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를 하셔야 주실 네, 아이디가 떠요.
그래야 이제 아이디가 떠요.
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일단 마치겠습니다.
아, 이거.
그러면 안,
아, 씨, 왜 오자마자 십이야.
안녕.